나가? 아, 왜요? 아, 죄송해요.
그러면은 좀 가볍게 여기 뭐 좀 우리 납견이들은 당연히 처음이시겠죠?
네.
네? 예, 애들.
아, 제대로 인사 한번 할까요?
어, 예, 인사 한번 하시고 좀 약간 가볍게 좀 대화 좀 이렇게 좀 어, 나누고 계실래요?
<laughs> 네. 아, 네네네.
예, 애들 어, 워낙 착하고 좋은 애들이라.
<laughs>
예, 예. 어, 잠깐 좀 인사 한번 좀 하세요.
네.
예.
안녕하세요. 네, 저 비제이 점 여은 치시면 나오고요. 지금 데뷔한 지 이십육 일차? 맞나? 이십육 일차 신입 여캠이에요. 안녕하세요. 주량 저 한 병? 음, 술 잘 그렇게 잘 마시는 편은 아니라서. <laughs> 대통령은 왜 물어보는 거야? 거름님은 당연히 알죠. 아, 거름님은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매일 인사드렸어서, 거름 여기 항상 앉아있으시니까. 담배요? 아, 저 그 방송에서 어차피 다 나와가지고 저 담배 피긴 피는데 요즘 그냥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리고 방송 시간 동안 담배를 안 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줄더라고요. 음. 담배 피면 합격이에요? <laughs> 아, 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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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격입니까? 아, 전과 없어요. <laughs> 합방! 저 근데 합방은 많이 했었어요. 음. 제일 많이 한 거는 이모, 인호 오빠인 것 같은데. <laughs> 나가? 아, 왜요? 아, 죄송해요.